월요일 아침 화제의 인물을 만나보는 집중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근 도지사 출마 시사와 도당위원장 직무대행 내정으로 지역 정가의 이슈로 떠오른 더불어민주당 오제세 의원을 김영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지금 민주당 충북도당의 새 사령탑을 맡게 되셨잖아요.
네.
뭐 어떻게 좀 각오가 있으시다면.
새 정부 출범한 지 이제 한 달여 지났는데 여당의 도당 위원장으로서 정부와 여당의 지원을 이끌어낼 그런 책임과 또 내년 지방선거를 잘 치루어서 선거에서의 승리, 이 두 가지 과제를 안고 있다고 생각하고 막중한 책임감과 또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대선 때 저희 충북에서도 전국 평균 득표와 마찬가지로 저희 민주당이 승리했기 때문에 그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같은 지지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과반수 이상의 자치단체 장과 그리고 도지사 선거에서의 승리가 저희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우수하고 능력 있는 참신한 인물들을 많이 영입해서 이 선거 승리에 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선 의원이고 또 과거에 이제 행정 공무원 출신이기 때문에 행정 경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행정 경험과 국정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도정 발전에 기여하고 싶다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경선까지는 아직은 생각해 보지 않았고 여러 가지 상황이 되면 입장이 이제 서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존중하고 국회와 야당을 존중하겠다고 하는 자세로 출범을 했는데 현재 이제 인사청문회 조각 과정에서는 그런 면이 지금 조금 삐걱거리는 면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세를 재정립해서 그야말로 국민과 국회를 존중하는 그런 자세 속에서 복지와 저출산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는 일자리 창출하는 그런 해법을 잘 찾아내야 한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야당의 입장보다는 저는 대통령과 여당이 더 입장이 더 엄중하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야당의 견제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그 도덕성과 청렴성 그리고 능력 있는 인재를 널리 발굴할 책임은 역시 대통령과 여당에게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뭐 전적으로 발목 잡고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여당의 4선 이상 중진 의원이 국정에 보다 더 큰 책임을 가지고 대통령께 조언해야 된다. 이번 대통령은 국회와 여당, 야당 그리고 국민을 더 존중하는 그런 대통령이 돼야 된다. 그런 입장을 얘기한 것이지 지금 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주류다 비주류다 이런 표현은 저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그 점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뭐 비주류다 이런 개념보다는 좋은 협력자로 판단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